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예언서 열아홉 번째 강좌, 아모스가 이스라엘 사람들에 대해서 심판 선언한 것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아모스는 이제까지 주로 이스라엘과 충돌하는 주변국에 대해서 심판을 선언했습니다. 아마 거기 모인 청중들은 기분 좋게 들었을 것입니다. 자기들이 적대하는 나라들에 대해서 심판 예언을 했으니까요. 하지만 아모스는 이제 곧 그 화살을 그 듣고 있는 청중들에게 돌립니다. 어, 아모스 이 장 육 절에 나 주가 선고한다. 이스라엘이 지은 서너 가지 죄를 내가 용서하지 않겠다. 아모스는 그 죄악상을 낱낱이 지목합니다. 그들이 돈을 받고 의로운 사람을 팔고, 이것은 사람을 노예로 사들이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돈을 받고 의를 파는 것을 말합니다. 의라는 것은 참 지키기 힘든 것입니다. 그것을 지키려면 비용이 많이 듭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것 스스로가 어떤 대가를 생산하지도 못합니다. 경제적으로 따지면 그야말로 고비용 저효율의 골칫덩어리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쉽게 그것을 던져버리거나 잠깐 접어둠으로써 오히려 어떤 대가가 손에 쥐어질 수 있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잠깐 눈 감으로, 감음으로써 의를 팔아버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수없이 매 순간 이런 갈등에 접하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 모든 사람들이 전부 이렇게 의를 포기해버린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람들이 애를 쓰다가 자기 스스로 의를 팔도록 만드는 사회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리저리 우리 사회에 의가 팔려나가게 되면 결국 하나님도 팔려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거추장스럽게 여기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자리할 곳이 없어집니다. 의로움을 지켜나가고자 노력하는 사람들을 소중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의로운 사람을 팔지 않는 길이기도 합니다. 영악한 인간들은 함정을 파놓고 오히려 의인들이 어렵게 지켜온 의마저도 팔아먹도록 유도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불의를 행하는 자들은 자기들의 양심의 거리낌이 되어오던 그 의인들의 입을 틀어막습니다. 그리고 어, 승리의 축포를 어, 올릴지 몰라도 그것은 결국 망하는 길을 재촉할 뿐입니다. 아모스 이 장 육 절에 신 한 켤레 값에 빈민을 팔아 넘겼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사람을 노예로 사들인 자들이 안식일이 언제 지나가는가, 초하루 축제가 언제 끝나는가를 계산합니다. 아모스 팔 장 오 절에 그런 계산이 나오죠. 왜 그러냐? 그때는 곡식을 가장 비싼 값으로 팔아넘길 수 있고 사람을 가장 싼 값으로 사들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왜, 왜 그렇습니까? 종교적인 축제가 열리는 날은 희생 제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도 실컷 거기 가서 고기 맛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고기 맛을 본 다음에 겪는 배고픔, 그것은 가장 참기 어려운 어, 배고픔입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오히려 그것을 계산하는 것입니다. 아, 축제가 언제 끝났나, 안식일이 언제 끝났나. 그래서 그때 가장 힘들 때 그 미투리 한 켤레 값에 흥정해서 사들입니다. 와 같은 이치입니다. 그때는 어, 사람들이 찌꺼기 밀까지 내놔도 높은 가격에 팔아먹을 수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손꼽아서 그 날짜를 계산한다고 아모스 팔 장 육 절에 말합니다. 아모스 이 장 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은 힘없는 사람들의 머리를 흙먼지 속에 쳐박어 어, 쳐놓고서 짓밟고 힘 약한 사람들의 길을 굽게 하였다. 그들의 길이 굽어진 것은 어쩌면 그들 스스로의 선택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의 책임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의를 지킨다는 것은 세상적인 힘, 세상의 지위나 경제력으로부터 자유하는 것을 말합니다. 세상의 힘으로부터 자유하는 일은 가난이 뒤따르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것들이 의를 지키는 대가로 주어지는 쓴잔들입니다. 의를 지켜나가는 사람들이 밖에 있는 악과 불의와 싸우기는 쉽습니다. 그러나 진짜 어려운 것은 내적으로 가난을 겪어내야 되는 것입니다. 거기서 승리해야 되는 점이 더 어려운 점입니다.
주변의 사람들은 오히려 이런 약점을 이용해서 그들을 자기 손아귀에 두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그들이 스스로 어, 굽힐 수 있는, 의를 굽혀버릴 수 있는 상황 속으로 몰고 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미투리 한 켤레 값에 팔려나가는 사람의 현실적인 상황은 그가 가졌던 거창한 의지를 비웃고 사람의 존엄성을 여지없이 흙먼지 속에 쳐넣고 짓밟아 버리게 합니다. 이 장 칠 절은 또 이렇게 비판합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같은 여자에게 드나들며. 이것은 창녀에 관한 이야기일 수도 있고요. 또 어, 우리가 앞서 봤듯이 이방 신전, 바알 신전에서 벌리는 종교적 매춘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참여함으로 생기는 현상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경제적인 이유로 약자가 된 여인을 마구 함부로 대하는 것을 말합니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에 보면 여자 노예를 드릴 경우 이미 그들과 한 몸의 관계가 된 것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그렇게 몸으로 하나가 될 때라도 아버지에게 속하면 아내처럼 대우해 주어야 됩니다. 아니면 아들에게 주어서 며느리처럼 대하거나 그렇게 하도록 어, 율법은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그녀를 가족 중에 하나로 맞아들여서 그들에게 마땅히 해야 할 의무를 하도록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 절부터 그렇게 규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그를 누구에게도 속하게 하지 않고 아들도 넘보고 아버지도 넘보고 부자가 탐욕의 놀이개로 삼는 상황을 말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장 팔 절은 이렇게 또 비판합니다. 그들은 전당으로 잡은 옷을 모든 제단 옆에 펴놓고 그 위에 눕고. 여기에 옷은 일종의 채무증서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할 성전은 이제 채무증서를 가장 안전하게 집단 관리하는 곳이 되어 있습니다. 고대 근동의 경우 성전은 가난한 사람들에게 빚을 내어주는 은행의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기에 성전 자체가 채권자일 수도 있습니다. 또 부자들이 자신의 재물을 회수하기 위해서 수확기에 성소에서, 어, 성소에 머물면서 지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소는 자신들이 가진 채권의 권리를 가장 안전하게 지키고 확보할 수 있는 곳입니다.
또 자신들이 별도로 치안을 유지해서 돈을 들일 필요도 없습니다. 또한 자신들이 받아야 될 채권에 종교적 의무감을 더할 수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이제 성전은 가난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대신 부자들에게 빚 문제로 호출당해 가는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들 중 혹 신앙심이 돈독해서 적은 양의 제사라도 드리고 싶은 경우라면 성전에서 자리 펴고 지키는 채권자들의 눈이 무서워서 엄두를 낼 수도 없을 것입니다. 그래도 신앙 양심상 꼭 제사를 드려야 하는 사람이라면 쉽게 덜미를 잡힐 수 있는 위험을 감수해야 됩니다. 사람이 가진 신앙심까지 이용해서 채무를 받아내는 진풍경이 성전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원래 율법의 정신에 의하면 덮을 것이라고는 겉옷이 전부인 사람의 한해서 옷을 담보로 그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옷도 그날 해지기 전에 돌려주어야 합니다. 옷을 전당 잡힌 사람들은 분명 여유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입을 것이 그것뿐이 없는 사람들이죠. 근데 그 옷을 돌려주지 않고 제단 옆에 펴놓고 그 위에 누워 자는 것은 부자들이 법을 어기는 것입니다. 이 장 팔 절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저희가 섬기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벌금으로 거두어들인 포도주를 마시곤 하였다. 벌금으로 거두어들인 농산물로 포도주를 빚어 저장한 것을 말합니다. 고대 사회에서 농산물을 갈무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수수, 술을 빚어서 보관합니다. 그러니 포도주를 담길 만한 여유를 가진 농민들이라면 벌금을 체납해서 압수당할 리가 없습니다. 이것은 이미 농산물을 압수한 부자들이 갈무리용으로 술을 담가 저장하는 것을 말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옷을 전당으로 잡거나 벌금으로 포도주를 빚은 사람들은 신앙심이 매우 돈독한 사람들로 보입니다. 그들은 전당 잡은 옷을 제단 옆에 펴놓고 잘 만큼 성전과 가까운 사람들입니다. 저희가 섬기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그들은 저당 잡힌 포도주를 먹고 저당 잡힌 옷을 깔고 지내는 아주 종교적인 열심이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아마 그들은 분명히 남보다 더 많은 재물을 헌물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모스는 그들이 자, 가진 종교적 열심의 허울을 아주 적나라하게 들추어냅니다. 그들이 위장하고 있는 열심의 밑바닥에는 자신들의 소유를 지키려는 욕심이 있다는 것을 폭로합니다. 그들은 성전에서 먹고 지내지만 그 속에는 자신의 소유를 견고하게 하고 빌려준 것들을 한 푼이라도 내기 위한 그런 속셈이라고 아모스는 비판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겉으로 보이는 종교적 열심은 오히려 위장일 뿐입니다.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은 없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이런 행위를 할 수 있겠는가? 그들은 보이는 데서 밤낮 성전에 머무를 정도로 열심을 가진 사람들이지만 사람들의 눈이 없는 곳에서는 철저하게 악을 행하고 하나님의 법을 외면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미 하나님을 떠나도 한참 떠난 사람들이고 오히려 하나님을 팔아먹는 장사꾼들이라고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에게 문득문득 소리치는 양심의 소리를 틀어막습니다. 그리고 세속화된 자기들의 불신앙을 숨기기 위해서 성전에서 먹고 자고 지냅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들은 전혀 신앙인이 아닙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지금도 어, 역사하시며 우리들이 막아놓은 개인주의, 이기주의의 담을 허물고 그분의 정의로운 말씀 앞에 우리가 부서지고 쪼개지기를 원하십니다. 한 번도 손해를 보지 않은 사람, 한 번도 자신의 것을 덜어내 보지 않은 사람은 나 주가 선고한다, 나 주가 의를 세우려고 너를 불렀다 하는 그분의 말씀 앞에 대면하면서 서야 합니다. 이천십팔 년에 우리는 선진국 진입의 문턱인 삼만 달러의 고지를 넘어섰습니다. 세계에서 일곱 번째로 삼십, 오십 클럽, 에, 이것은 뭘 얘기하냐면 소득이 삼만 달러가 넘고 인구가 오천만 명 이상 되는 국가를 말합니다. 거기에 일곱 번째로, 어, 우리나라가 들어간 셈입니다. 그러나 소득, 일자리, 주거, 교육, 문화, 건강 등 모든 부문에서 양극화는 갈수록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 차 산업혁명 시대라고 합니다. 뭐 기술의 선진화는, 어, 세계적인 대세입니다. 하지만 기계가 사람의 노동력을 대신하는 부작용은 최소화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발달한 기술로 인해서 오히려 사람들이 일자리를 빼앗기고 사람들의 일하던 곳에는 로봇이나 인공지능이나 그들이 대신 들어와서 우리 인간이 오히려 그들을 섬겨야 하는 시대가 열릴지도 모릅니다. 양극화를 나타내는 소득 불평등 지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상위 이십 퍼센트의 소득이 하위 이십 퍼센트의 소득에 비해서 몇 배인가를 보는 지수입니다. 한국은 이 소득 불평등 지수에 한해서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큰 사건이 있었죠. 아이엠에프 구제금융 사태입니다. 그 이전에는 대개 삼 점 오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엠에프 사태 이후에 한 천구백구십팔 년도에는 사 점 오오 배로 뛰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사 점 육이 배로 치솟, 치솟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약 오 점 오 배를 오르내립니다. 양극화가 갑자기 심해진 셈이죠. 그나마 소득 불평등 지수로 따지면 아, 한국은 일본, 영국, 호주, 이탈리아보다 나은 편입니다. 그리고 독일, 프랑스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반면 미국은 구 점 사 배입니다. 한국이 오히려 상대적으로 낮은 숫자죠. 하지만 부분별로 보면은 심각합니다. 노인, 여성, 청년들의 불평등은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청년들이 스스로를 헬, 지옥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한국은 경제활동 인구의 십삼 퍼센트만이 가난하게 살고 있지만 육십육 세 이상의 경제활동, 어, 인구의 빈곤율은 사십사 퍼센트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어떤 경제협력기구, 어, 개발기구, 오이시디 국가보다도 훨씬 높은 상태라고 지적합니다. 또한 청년들은 자신의 집을 구매할 희망을 대부분 포기했다라고 보도합니다. 서울의 경우 집을 구매하는데 약 십삼 점 사 년이 소요됩니다. 이는 미국 뉴욕에서 오 점 칠 년, 일본 도쿄에서 사 점 팔 년이 걸리는 것보다 훨씬 길다고 전합니다. 근데 저는 이 기사를 보고도, 어, 저항감이 느껴집니다. 실제로 십삼 년을 모아서 서울에서 집을 장만할 수 있는 청년이라면 그는 엄청 잘 나가는 청년에 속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한국 사회는, 어, 아주 가장 심각한 문제가 저출산 문제입니다. 이 문제를 방치한다면 다음 세기에는 이 한국이 소멸할지도 모른다고, 어, 걱정을 합니다. 국회 입법조사처가 펴낸 저출산에 관한, 어, 현황을 보면요, <clears throat> 어, 거기서 조사한 것이 있습니다. 저소득층과 고소득층 간의 출산 격차가, 어, 뚜렷한 것으로, 어, 그렇게 보도를 합니다. 최하위 일 분위, 그러니까 하위 십 퍼센트죠. 어, 이천칠 년도 분만 비중이 칠 점 육칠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이천십팔 년도에는 오 점 구이 퍼센트로 낮아졌습니다. 반면 최고 소-, 소득층인 십 분위에 해당하는 사람, 그러니까 상위 십 퍼센트는 분만도가 사 점 구육 퍼센트에서 오 점 오삼 퍼센트로 십 년 만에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이건 뭘 얘기합니까? 소득 양극화를 줄여나가는 것이야말로 무엇보다도 의미 있는 저출산 해법이라는 것입니다. 아모스는 국가의 부가 정점에 이르는 시기에 예언을 시작했습니다. 그가 말하는 정의는 모두가 함께 잘 사는 것입니다. 특정한 계층이 잘 살게 되고 나라의 양극화가 심화되는 것은 부가 아니고 성장이 아니고 오히려 국가가 멸망하게 되는 징조라고 선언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야훼의 날이 심판의 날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의 예언은 적중했습니다. 불과 십여 년 후에 등장한 호세아 시대에는 북왕국의 이스라엘이 멸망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시리아의 포로로 잡-, 잡혀가는 종말을 맞게 됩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호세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